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차파는 아지아입니다. 오늘 또 어김없이 찾아왔습니다. 예, 오늘은 예, 또 우리 구독자님들 요청이 또 많은 차량이죠. 더뉴 그랜저 아이지, 예, 프리미엄 초이스 차량, 예, 좋은 옵션을 갖고 있는 차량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또 판매에 앞서가지고 또 그 감사 인사 한번 드리고요. 또 차량 꼼꼼하게 한번 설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띄우겠습니다. 어, 경북 구미 구독자님이시죠. 아, 외관이군요. 예, 구독자님, 그 아버님하고 가족분들 같이 오셔가지고 좋은 차량 더뉴 그랜저 아이지 프리미엄 초이스 차량 구매해 주셨습니다. 구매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뭐 계속 쭉쭉 빠지고 있는, 네, 이 점 오 프리미엄 초이스 차량입니다. 예, 이천이십 년 이월식이고요. 주행 키로수는 약 구만 사천 킬로미터의 적산, 어, 거리를 가지고 있는 차량인데, 이 차량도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좋아하시는 스마트 센스 패키지가 또 추가로, 예, 또, 어, 출고, 예, 추가 옵션을 하셨는 차량이고, 전방 추돌 장치, 어, 후측방, 차선 이탈까지 돼 있죠. 어, 반자율 주행까지 됩니다. 고속 주행 시에는 이제 핸들 잡아주는 반자율 주행까지 되는 모델이고, 어, 바디 색상은 검정이죠. 블랙 다이아몬드 색상이고요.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예, 무사고 차량이고, 그랜다이저 커스텀까지도 완벽하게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뭐 선택 안 하실 이유도 없고요. 또 가격 접근성 또한 너무너무나 좋다고 생각이 됩니다. 뭐 신품 오일, 매트, 스포츠 그릴, 어, 그 다음에 뭐 저 alignment, 어, 요거 하나 추가 말씀드릴게요. 어, 오늘은 또 참고 영상으로 하나, 창 하나 띄우겠습니다. 참고 영상으로 하나 띄우겠습니다. 어, 이제 지금 흰색 그랜저인데 엘피지인데 모레 올라갈 거예요. 올라갈 차량인데 오늘 차량은 제가, 어, alignment는 봤지만 요 차량 조금 <laughs> 제가 그 영상을 좀 빠뜨려 가지고, 예, 영, 요 영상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요렇게 쓰리디 alignment입니다. Alignment는 두 대가, 어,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투디 아날로그 방식의 alignment가 있고 쓰리디가 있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제가 판매하는 모든 차량에 또 애프터 서비스로, 어, 쓰리디 alignment, 휠 밸런스까지도 모든 차량을 다 검차해서 주행 성능까지 뛰어날 수 있는 그랜다이저의 차량으로 판매를 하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상기 차량요, 지금 뭐 에이치유디라든지 이런 부분도 다 있는 차량이고 저마찰 신품오일까지도 교환하는 차량이기 때문에 뭐 제 차량은 뭐 구매해 가시는 분들 잘 아실 겁니다. 그냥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됩니다. 예, 타이어 tread도 괜찮고 추가적으로 alignment까지 받는 차량이라서 너무너무나 좋은 차량이라고 판단이 됩니다. 예, 백문이 불여일견이죠. 빠른 영상 만나보시고 진단 테스트부터 시작해서 순차적으로 외관, 실내, 엔진룸, 트렁크 순으로 가기 때문에 참고를 하셔서 영상 꼼꼼하게 보시고요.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를 하지 않으신 분들은 아, 알림 설정, 예, 제일 전체 설정으로 설정해 주시고 저 그랜다이저 채널을 이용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예, 차량 진단 테스트부터 출발하겠습니다. 오늘 차량 출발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차량 진단이 완료됐습니다. 오디디 진단 결과 영 개, 예, 전혀 고장 코드가 발견되지 않았고요. 현재 고장 코드 clean, 임시 고장 코드 clean, 과거 고장도 clean, all 양호 차량입니다. 감사합니다.
Find your way into this wonderland. Cross the maze, the dark, the innocent. Chase the fate, the thrill, the heaven sent. I got your world upside down. The labyrinth will guide you far away to a place where senses will decay. Your ghost and mind will shadow play. I got your world upside down. Upside down.
This way you fear is chained to disappear. Find your way into this wonderland. Cross the maze, the dark, the innocent. Chase the fate, the thrill, the heaven sent. I got your world upside down. The labyrinth will guide you far away to a place where senses will decay. Your ghost and mind will shadow play. I got your world upside down.
When it hurts like this. We climb the greatest heights, jump down and have a fight. And that's all we're ever like, but that can never change my mind. When it's good, it's amazing. When it's bad, it's uneasy. I wouldn't have it another way. There's no other way.
Yeah, when it hurts like this. When it hurts like this. When it hurts like this. We hold each other high, but we fall a thousand times. But I'd never say goodbye or ever leave this stuff behind. When it's good, it's amazing. When it's bad, it's uneasy. I wouldn't have it another way. There's no other way. Yeah. When it hurts like this. When it hurts like
네, 구독자님 영상 잘 보셨어요? 연식 키로수 적당합니다. 더군다나 단순 교환조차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어, 추가적으로 이제 애프터 서비스, 어, 쓰리디 alignment까지도 완벽하게 돼 있고 그랜다이저표 커스텀까지도 더욱더 완벽하고 좋게 돼 있는 차량입니다. 구매 안 하실 이유가 없고요. 상기 연락처로 이십사 시간 전화 주시면 제가 뭐 친절한 응대 도와드리겠고, 너무 늦은 시간에는 또 결례하신다고 생각이 되면 문자라든지 카톡을 주시게 되면 빠른 응대, 친절한 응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오늘 하루도 고생하셨고요. 항상 좋은 날 되시고 기본에 충실한 차파는아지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